네, 안녕하세요. 배우 허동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의 해가 되길 기원하면서 건강하시고 다들 부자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연극 독은 어쩌보면 뭐 일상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요. 어, 주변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일 수도 있는데 아마 그냥, 그냥 공연을 처음 시작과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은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대사 하나하나에 어, 삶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쫓아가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독 안에 있는 이 배우들이 그 배역 자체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그 부분을 좀 포인트로 봐주시는 게 재미의 요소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네, 저희 연극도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주변에 많은 분들, 또 보신 분들 계실 거고, 또 앞으로도 또, 어, 보셔야 될 분들이 계시는데, 어, 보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재밌다고 이렇게 입소문 내주시고, 보실 분들은 기대감 가득 가지고 객석에 앉아 계셔 주시면 저희가 어, 최선을 다해서 연기할 테니까요. 즐거운 시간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극도 사랑해 주시고 저희 배우들 다 기억해 주시고요. 극단 웃어도 기억해 주시고, 어, 저라는 허동원이라는 배우도 기억해 주셔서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더 노력해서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